네, 안녕하세요. 젤라장입니다. 오늘은 그, 뭐 다른 건 없고, 그 암흑 던전 이 층 사냥을 하는데, 오늘은 창을 한번 던져보려고 들어와 봤어요. 이제 들어와 봤는데 좀 이상한 점을 발견을 했어요. 그 이상한 점이 뭐냐면은, 어, 요런 몹들이 카베팅을 하지 않나요? 카베팅이 안 먹혀요. 아예. 창을 던졌을 때는 카베팅이 없어요. 아예. 어떤 몹이든 간에 카베팅이 없어요. 어, 뭐 버그인지 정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버그가 아니길 바라야죠. 원래 원거리에서는 카베팅이 없다. 카베팅 없죠. 아예 없어요. 카베팅이. 제로예요. 제로. 카베팅이 없어요. 아주 좋아요. 사냥이. 오히려 좋아. 카베팅 없으니까는 이제 사냥을 세 시간을 맞춰놓고 창을 던지니까는 세 시간 다 풀로 돌아가요. 오히려 물약이 남아요. 음. 앞으로 이 층만 돌려야 되겠어요. 던지기 해버리면 카베팅도 없고 완전 개득이 아니에요. 카베팅 없는 암흑룡 이 층 오히려 좋아. 그래서 요정이 여기에서 사냥을 하나? 던져! 지금 이렇게 카베팅이 터져야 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카베팅이 터지는데, 컥 창기상 카베팅 던지기에서는 안 먹혀요. 아예. 엔씨의 실수인지 원래 그러는 건지 원거리는 카베팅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도저히.
한번 의심하시면 한번 한번 실험해보세요. 저는 카베팅이 카베팅이 한 번 더 안 먹히더라고요. 지금 또 보세요. 카베팅, 카베팅이 와야 되잖아요. 카베팅이 없어요, 아예. 어우, 오히려 좋아. 카베팅 없어, 카베팅이. 이것도 카베팅이 있어야 되잖아요. 카베팅이 없어요. 던지기 할 때 카베팅이 없어요. 주다가 근거리 나왔을 때 근거리 한번 때려볼게요. 한번 볼게요. 카베팅. 자, 근거리는 하고 근거리로 붙었을 때 이렇게 카베팅이 터지거든요. 지금 카베, 카베팅이잖아, 저게. 겁내 아파요, 이거. 오우씨. 던져야 돼. 던지기 할 때 카베팅이 없으니까 무조건 던져야 된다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 이거 카베팅 없어요, 봐요. 쭉쭉 잘 들어가죠. 뭐, 그, 다리 밑으로 들어가네. 야하게 들어가네. 그러니까는, 와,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. 무튼 이게 창기사의 버그인지 엔씨가 원래 원거리에는 카베팅이 없게 만들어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요 정도 안 해보고 있으니까는. 이 지금 저, 카베팅 엄청 터지잖아 지금요. 여긴 카베팅이 없으니까.